안녕하십니까, 여공김국입니다. 그렇게 도착한 치앙마이, 도대체 무엇을 하고 살 것이? 치앙마이 도시 외곽에 갈 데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 매림이나 항동이나 이런 곳에 사실 볼만한 게 있는데 하다 못해 방깡만 갈려 그래도 님만해민에서 걸어서 가신다면 가다가 죽을 수 있습니다. 죽진 않아. 사실은 제가 이렇게 과장하지만 죽을 수 있다고 생각해서 순진하신 분들, 진짜 죽을까봐 걱정하시는 분이 있는데요. 죽을 확률 아주 낮습니다. 단 힘들어서 쓰러질 수는 있습니다. 요거는 사실이고요. 다소 목소리가 후반부하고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전반부를 제가 날려먹었습니다. 뭔 짓을 했는지 성격이 급해가지고 뭔가 눌렀는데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전반부를 지금 재녹음하고 있으니까 목소리가 다소 차분하고 그렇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님만해민 안에서 무엇을 하고 하루 종일 놀아볼 것인가, 요거에 대해서 잠깐 아예 도착했습니다. 보통은 밤입니다. 10시경 도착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밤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해서 베드의 숙소를 잡고 하루 자고 다음날 콘도를 구했습니다. 콘도는 인마나 얼추 60만원, 반타이 30만원. 나는 30만원에서 살겠다 생각하고 영철씨는 반타이 아파트먼트를 구합니다. 일부 사람들이 귀신이 나온다고, 여공이가 귀신이 나온다고 해서, 그렇지만 영철씨는 귀신 잡는 해병이었습니다. 나오면 잡아버릴 거야, 이런 생각으로 들어가 삽니다. 사실은 그렇지만 영철씨도 큼큼하면 사지가 떨립니다. 아침에 일어납니다. 일어났는데 무엇을 할까? 반타이를 따라 쭉 내려가면 여기 Princess Mother Health Garden, 여기 님만해민의 공원이 있습니다. 아주 작은 공원이지만 우리로 생각하긴 작지만 제법 큽니다. 보시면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 배가 고프다. 아침을 먹으러 가야 됩니다. 아침을 먹는 방법은 두 가지, 세 곳을 소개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한국 분들이 좋아하는 장소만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원을 나와서 쭉 올라가면은 님만해민 소이 11번이 나옵니다. 23번이고 쭉 가면 11번이 쪽이에요. 11번으로 들어가서 시아피시 누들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설명을 해드렸기 때문에 메뉴가 어떤지 이런 것에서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지 않고 저희 먹는 모습만 잠깐 보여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한국 분들이 이 돼지갈비를 좋아하면서 또 돼지갈비 집이 됐지.
이렇게 돼지고기를 뜯어서.
길 건너편에 시아국수에서 쭉 내려오면은 길 건너편, 여기가 시아국수입니다. 시아국수에서 위쪽으로 요 길 들어왔던 길로 쭉 올라가셔서 요 길 건너편 요 위치에 길거리 카올라 게임이라고 반찬이 많습니다. 우리로 말하면 다양한 반찬에 밥을 해서 먹을 수 있는 곳입니다. 아침에 기사식당에 밥을 먹고 싶다. 그러면 여기 가시면 됩니다. 여기 가서 가격도 저렴합니다. 그러나 아침에만 열립니다. 기사식당이다. 반찬이 많이 나온다. 전주집이다. 이런 느낌으로 가시면 되고요. 코이치킨 라이스에서 또 드시면 됩니다. 여기 아침에 국물 나옵니다.
태국의
책을 두 권이나 냈는데 책으로도 돈을 거의 못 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돈을 벌겠다는 욕심보다 여러분들이 제 책을 좀 읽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치앙마이 한 달 살기. 그리고 도서로 들어가시면은 여기 쭉인데 요 두 권이 제 책입니다. 그리고 제가 전공이 치앙마이가 아닙니다. 전공은 유럽, 러시아 정보 분석가입니다. 그래서 쓴 게 사드의 비밀이라는 책입니다. 아주 재미없는 책 아닙니다. 아주 재밌습니다. 아침에 뭐 일어나서 유튜브 보고 핸드폰 만지작 거리다 보니 시간이 좀 갔다. 그러신 분들은 안찬 누들 가시면 됩니다. 한 달 살기 가서 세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잘 먹고 잘 쉬고 잘 생각하고 그러고 오는 겁니다. 어쩌다 눈에 들어간 식당에 불쑥 들어갔는데 거기서 먹었는데 똥맛이 나거나 뱉을 수밖에 없는 맛. 그렇지만 우리는 못 뱉습니다. 우리 세대 사람들은 아깝습니다. 그래서 꾸역꾸역 먹습니다. 그리고 식당 주인한테 눈치도 보이잖아요. 그렇게 꾸역꾸역 먹고 나오면 이게 기분이 좋겠습니까? 내가 사는 지역에서 잘 먹고 잘 살자. 사람마다 식성이 아주 다양합니다. 다 아실만한, 가고 나서 괜찮다. 왜냐하면 또 방송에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맛이 별로다. 저를 욕하지 말고 한국 분들 방송을 욕하십시오. 요즘에 모윤 씨가 자기가 잘못하고 그냥 방송을 탓합니다. 마찬가지로 저도 제가 추천했지만 맛이 없으면 저를 탓하지 마시고 방송을 탓하십시오. 그 사람은 또, 자, 그럼 술을 마셨다면 얼큰한 시아 fish noodle 또는 코이 치킨 라이스에서 sup을 마시고 그리고 아침을 나는 기사식당 반찬이 쫙 깔린 데서 제대로 먹고 싶다. 그러면 여기 보면 정확한 위치는 여기 카오톰 바오 디아오의 앞에 사타왓 클리닉 요 앞에 들었습니다. 요 앞에 들었으니까 여기니까 여기를 드시면 됩니다. 밥을 먹었어. 그러면 대개 한국 분들은 커피를 마십니다. 이게 무슨 법칙처럼 밥을 먹고 커피를 먹는 요런 문화 존경합니다. 직장 생활을 하면서 커피를 두고 3355 회의를 합니다. 또는 커피를 두고 수다를 떱니다. 참 팔자 좋은 직장을 다녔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지만 여러분들이 상관관 커피 먹으면 수다를 떠는 건 마음이 편할 수 없습니다. 가시방석까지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회피하지 않습니다. 모든 관계는 수평관계입니다. 서울시장, 대통령 와도 저는 쫄지 않습니다. 왜? 지금 대통령 쫄 수 있습니다. 저는 바이든으로 들었어요. 제 달팽이관을 압수수색할 것 같습니다. 꼬여있는 달팽이관이다. 의학계에 심대한 영향을 끼치는 악영향을 끼친다. 그래서 구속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조심하기로 했습니다. 그분이 오시면은 쫄 것 같습니다. 없던 제도 만들어서 집어넣을 것 같은 그런 분은 무섭습니다. 그렇지 않은 대부분 분들은 무섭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전에 시장 그리고 대통령 다 제가 투표합니다. 그분들이 아쉽지 제가 그분들에게 아쉬울 게 하나도 없습니다. 크레프리, 아침을 먹었는데 좀 씁쓸하다. 그럼 여기 가서 크레프리 하나, 요거 하나 드시면 되고요. 오늘 먹는 것만 계속 합니다. 요거 치앙마이 은근히 맛있습니다. 요거 드시면 됩니다. 요거 달달하니 바삭바삭하고 먹으면은 살이 팍팍 찌는 그런 느낌입니다. 고기하고요. 그 다음에 그 옆에 웹 카페라고 있는데 여기가 왜 이쪽에 표시되어 있지? 여기 커피 맛있습니다. 아르바이트생 예쁩니다. 그렇지만 앉아있기는 다소 민망하게 좁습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 여기서 테이크아웃 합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아르바이트생 이쁘다 했는데 사진이 남자가 나왔다. 그래서 저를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저놈이 남자를 좋아하는구나. 아닙니다. 저는 이성주의자입니다. 여자를 좋아합니다. 여자도 있습니다. 아르바이트생이 수시로 바뀝니다. 그래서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또 뭔 말이? 이것도 성희롱 아닌가 모르겠네. 그러면 커피 한 잔 했다. 커피만 마신다. 나는 커피만 마시면 속이 시린다. 이러신 분들은 오렌지 주스를 마실 수 있습니다. 오렌지 주스 위치를 따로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그분이 요 주변에서 했다가 어느 날 보면 또 여기서 하고 계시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짜줍니다. 오렌지가 맛있으니까 그냥 100% 순도 100% 안에 뭐 아무것도 안 넣습니다. 그냥 뭐 시럽 이런 것도 안 넣어. 그냥 순도 100% 이렇게 해서 반타이로 다시 돌아옵니다. 그리고 이빨을 닦고 다시 나갑니다.
물론 커피숍에서 커피만 드시지 마시고 간단하게 책 읽는 것도 괜찮습니다. 제가 여기를 추천했지만 여기보다는 여러분들이 앉아있기 좋은 데는 가장 일반적인 데 또 추천 한번 들어갑니다. 로스트 A3 랩. 여기 사람들 아침에 밥 먹고 앉아서 커피 드시는 분 많습니다. 아침에 앉아 이렇게 앉아가지고 커피를 먹고 있다 보면 왠지 나도 치앙마이인데 뭔가 힙스터한 인간이 된 그런 느낌이 납니다. 아름다운 그림이 있는 커피를 마시면서 또는 이런 해골에 있는 두개골에 안에 들어가 있는 이런 커피를 드시면서 여러분 혼자 계시다면 수다를 떨 수가 없으니까 제 유튜브를 보시면서 보내시면 되고, 일행과 같이 분들은 여기서 가벼운 수다를 떠면서 제 유튜브 구독하라고 말씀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는 거죠 뭐. 요거 아이디어는 좋습니다. 아이디어는 좋은데 요걸 커피를 요 따위로 먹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나는 요런 거 안 좋아합니다. 커피는 머그잔에, 큼직한 머그잔에 콸콸콸 먹는 걸 좋아합니다. 그냥 테카 맛있는 데와 유명한 데를 찍었는데 님만해민 커피숍 웬만하면 다 괜찮습니다. 아무 커피숍이나 님만해민에 들어가셔가지고 시간을 좀 보내시고 그러면은 어느덧 점심시간이 옵니다. 끼니는 여지없이 다가옵니다. 까이양 청따이, 지난번에 설명했기 때문에 중복 설명은 하지 않겠습니다. 두 번째 식당, 점심으로 괜찮은데 나는 돈을 엄청나게 절약하고 싶다. 첫 번째. 두 번째, 그냥 점심은 대단히 맛있게 안 먹더라도 끼니를 퉁 친다는 이런 분들은 여기를 가시면 됩니다. 여러분 여기가 코이 치킨 라이스입니다. 여러분 여기로 갑니다. 쭉 쭉 갑니다. 여기로 들어갑니다. 여기로 들어가서 요 안에 여기 커피숍 있는데 요 커피숍 뒤편에 있습니다. 일단 가격이 쌉니다. 50밧, 40밧, 뭐 2,000원 안 되는 가격으로 여러분의 점심 한 끼를 뚝딱 해결하고 있으면서 주변에 식사하는 분들이 전부 학생입니다. 마치 학생인 양 식사를 하시면 기분도 젊어지고 그런 것이 여러분들 내에 여러분들이 학생인 양 착각하게 되고 그것이 넓지 않게 약간 커버를 해준다. 여기 가시고 그 다음에 점심, 지난번에 카오똥 바이디아오 여기 점심 먹기 좋습니다. 제가 말한 모든 음식들이 있습니다. 음식 종류가 제가 세보진 않았는데 100가지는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반타이 앞에 건너가면 힐사이드 콘도로 들어갑니다. 여기 바로 앞에 미얀마 음식점이 있습니다. 고기 맛 죽입니다. 거기도 저렴하면서 맛있습니다. 단점이 에어컨 없다는 거.
요 식당입니다. 여기는 지난번에도 말한 것처럼 여러 명 가서 같이 모여서 반찬 세네 개 시키고 밥 하나 시키고 계란 후라이 두세 개 시켜서 먹기 좋은 곳이라고 저는 말씀드렸습니다. 그렇지만 길거리에서 먹으면 배탈 난다. 샐러드 컨셉, 풀떼기만 먹을 수 있습니다. 물론 풀떼기만 있지 않습니다. 몸에 좋은 것을 드시고 몸짱이 되시고 싶은 분들, 살이 쪄서 배가 계속 나온다, 이런 분들은 여기서 식사를 하시면 됩니다. 맛도 있습니다. 그리고 깔끔합니다. 하지만 비쌉니다. 그러다가 여러분들 어느덧 밤이 깊어옵니다. 컴컴해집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어디를 가요? 밤에는 술을 드셔야죠. 술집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여기 전부 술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제가 또 그런데 다 술집 아무데나 가세요. 그러면 이런 유튜브를 만들 이유가 또 없겠죠. 한 곳 또 추천드립니다. 원님만에서 여기 요즘 핫합니다. 론리 하트 카페. 여기 추천하고요. 여기서 술을 한잔 합니다. 술을 한잔하고 기분이 얼큰큰해졌다. 여기 스타벅스 치앙마이 님만해민 2층에 있는 술집, 여기도 괜찮습니다. 여기도 괜찮고, 뭐 술집은 여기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웬만한 데는 다 괜찮습니다. 그래서 술을 드시고, 술을 드셨는데 나는 약간 음주 가무가 필요하다 그러신 분들은 여기서 밑으로 쭉 내려갑니다. 기준을 어디로 갈까요? 여기 반타이 아파트먼트 기준에서 이렇게 내려갑니다. 이렇게 쭉 내려가면은 웜업 카페가 있습니다. 웜업 카페. 카페라고 커피를 판다고 생각하시면은 커다란 오산입니다. 카페에서 커피를 팔지 않습니다. 춤을 추는 곳입니다. 여기서 부킹이 이루어집니다. 여러분들 여기 47번 조용필, 25번 박찬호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스스로 가서 부킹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웬만하게 우리가 한국인이면 잘 먹히겠지 이런 생각은 약간 오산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잘생기고 키는 우리나라만큼 많이 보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일단 피부 하얗고 야리야리하게, 저처럼 험악하지 않고 야리야리하게 잘생기신 분들은 요런 데 가서 말 좀 걸어보면 여자분들이 비교적 호의적으로 챙겨줍니다. 우리나라와 다르게 일단 말은 다 받아줍니다. 그 다음이 안 되지. 말은 받아주고 같이 얘기하고 술 마시고 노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다음을 가려니까 힘든 겁니다. 그냥 거기서 같이 술 마시고 talking about 하면서 춤추고 요러고 그냥 집에 깔끔하게 혼자 돌아오시면 됩니다. 그 다음 껄떡거리다가는 잡혀갈 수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냥 사람들하고 대화하는 수준에서 끝내면 됩니다. 특히 우리 나이 되면 힘도 없습니다. 그냥 대화만 해도 즐겁습니다. 저는 대화만 합니다. 하루 종일 계속 혼자 있다 보면 대화하는 게 너무 행복합니다. 이렇게 내려가시면 님만해민을 이렇게 대충 둘러봤다고 할 수 있습니다. 모조리 다 귀찮다. 그냥 밥 먹고 커피 한잔 하고 마사지 샵에 가 마사지 받고 다시 밥 먹겠다. 이런 분들은 아까 지난번 편 마사지 편을 참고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합니다. 님만해민 좋은 데 많습니다. 가서 마사지에서 재밌게 보내시고, 지금 말한 건 저희 일반적인 일상이었습니다. 오늘은 님만해민은 요 정도 끝내고요. 구체적으로 디테일한 것은 여러분들이 찾아 돌아다니다 보면 자연스럽게 알게 됩니다. 제가 찍어준 데는 한국인들이 일반적으로 좋아하는 것을 찍어줬으니까 요 정도에서 오늘은 마무리하겠습니다. 님만해민에서 즐겁게 잘 먹고 잘 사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기원은 좀 거창하다.